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모다TV입니다. 네, 벌써 두 번째 라이브 방송인데요. 오늘 raffle 당첨자 발표는 모다아울렛 구리 남양주점에서 진행 중입니다. 먼저 모다 raffle 이벤트에 참여해주신 총 13,470명의 고객님들께 감사의 말씀을 전해드립니다. 네, 이번 모다 로또는 6월 19일부터 21일까지 총 3일간 상품은 구찌 디오니소스 가방으로 진행되었습니다. 네, 응모해주신 고객님들께서는 모다아울렛 홈페이지 공지사항 또는 발송된 문자에 자신의 추천 번호를 꼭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꼭 확인해 주세요. 네, 저희 모다 로또는 모다아울렛몰을 이용해 주시는 고객님들께 행운을 나눠드리고자 기획되었습니다. 앞으로도 다양한 이벤트로 저희 고객님들께 행복을 드릴 수 있도록 모다아울렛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꾸준히 대박 상품으로 진행될 저희 모다 로또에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당첨자 발표에 앞서 저희 모다TV에서 준비한 이벤트를 진행할 예정인데요. 이름은 오늘 저녁 메뉴는 치킨이닭입니다. 맛있는 치킨과 그리고 시원한 아이스크림 그리고 커피 쿠폰을 준비했는데요. 구찌 가방 당첨자는 한 분이시지만 저희 raffle에 참여해주신 많은 고객님들을 위해서 많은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그럼 간략하게 저희 깜짝 이벤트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유튜브를 통해서 라이브로 방송이 진행되고 있는데요. 저희 모다아울렛 채널을 구독해 주시고 이 방송을 좋아요 누른 화면을 사진 또는 스크린샷을 찍어주세요. 네, 제가 포즈를 취할 테니까 지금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취할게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카카오톡 채널, 스크린샷을 찍으신 후에 저희 카카오톡 채널 모다아울렛 구리 남양주점에 1:1 채팅으로 인증샷을 보내주시면 저희 라이브 방송이 끝난 뒤 추첨을 통해 총 7분께 커피와 치킨 그리고 아이스크림 기프티콘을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이 이벤트는 방송이 종료될 때까지 진행하오니 유튜브 라이브 방송을 시청하고 계시는 고객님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네, 그리고 저희가 이벤트를 하나 더 준비했는데요. 지금 저희 모다아울렛 구리 남양주점 1층 후문 지금 촬영 현장에는 많은 분들이 함께하고 계십니다. 네, 이분들을 위한 이벤트인데요. 저희가 혹시나 이 주변에 유튜브 방송 시청 중이신 고객님들께서는 지금 바로 1층 후문 촬영 현장으로 오셔서 같이 이벤트 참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이벤트 잘 못 들으셨다는 분이 계시는데 저희가 한 번 더 설명해 드릴게요. 저희 모다아울렛 유튜브 채널을 구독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 방송을 좋아요 해주세요. 네, 그 사진을 스크린샷으로 찍으시거나 사진을 찍으신 다음에 저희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인 모다아울렛 구리 남양주점으로 1:1 채팅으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네, 총 7분께, 네, 총 7분께 치킨과 아이스크림 그리고 커피 기프티콘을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네. <laughs> 네, 지금 많은 분들이 들어오셔서 지금 댓글 달아주고 계신데요. 네.
저희 상세글에 구리 남양주점 링크가 있거든요. 거기 통해서 네, 들어오셔서 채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럼 아까 이어서 두 번째 이벤트 다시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 현장에 계신 분들께서는 휴대폰으로 모다아울렛 구리 남양주점을 댓글로 입력해 주시면 제가 그분 네, 아이디를 불러드리고 그분께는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여기 계신 분들은 지금 모다아울렛 구리 남양주점으로 채팅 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혹시 주변에 계시나요? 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저희 최대한 빠르게 네, 당첨자 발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김정희님 모다아울렛 구리 남양주점 입력해 주셨어요? 혹시 여기 현장에 김정희님 계시나요? 네, 없으신가요? 김하영님 계세요? 김하영님 계시나요? 네, 최진향님 계시나요? 최진향님. 네, 지금 다 그냥 라이브로 보시는 것 같아요. 차병건님 계시나요? 차병건님. 차병건님 안 계세요? 김정선님. 김정선님. 아, 계시나요? 네. 이쪽으로 오시면 상품 드릴게요. 네, 이쪽으로 와주세요. 저희 상품은 모다 상품 교환권 30,000원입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몇 분만 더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네. 잠시만요. 댓글이 너무 빠른데요. 잠시만요. 김다람님. 김다람님 계시나요? 그러면 차병건님 아까 불러드렸는데 안 계시죠? 네. 네, 지금 이 두 번째 이벤트는 현장에 계신 분 대상으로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박민영님 계시나요? 네. 네. 축하드립니다. 상품 교환권 30,000원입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조정수님 계시나요? 전혜진님 계시나요? 네, 나정희님 안 계시나요? 잠시만요. 김유리님, 네, 축하드립니다. 네, 모다 상품 교환권 30,000원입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저희가 마지막 두 분만 더 추첨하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잠시만, 송민웅님 계시나요? 송민웅님, 강명옥님, 네, 성미애님 계시나요? 성미애님, 박경남님, 전혜진님, 아까 네, 전혜진님 안 계시고요. 네, 마지막 두 분 남았습니다. 잠시만, 네, 전혜진님이신가요? 네, 축하드립니다. 마지막 한 분 추첨하겠습니다. 잠시만요. 박소연님 계시나요? 박소연님 안 계시고요. 마지막 한 분은 잠시만요. 조주연님 안 계시나요? 저희 안 계시면은 바로 계시나요? 네, 이쪽 앞쪽으로 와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이렇게 현장 이벤트까지 다 진행을 했고요. 저희 구찌 이벤트로 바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래 기다리게 해드려서 죄송합니다. 네, 저희 이제 기다리고 기다리던 모다로또 구찌 디오니소스 가방 당첨자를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청자 수는 총 13,470분이고요. 참고로 신청하시고 탈퇴하신 분 9분을 제외하고 총 13,461명의 고객님을 대상으로 네, 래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들 본인 번호 확인하셨나요? 네, 다들 확인하신 것 같아요. 네, 좋습니다. 저희 추첨에 앞서서 간략하게 당첨 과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제 옆에 추첨볼이 있는데요. 네, 저 기계 안에는 0부터 9까지 총 3개씩 30개의 볼이 들어있습니다. 먼저 만의 자리 숫자부터 순서대로 추첨을 진행할 예정인데요. 당첨 번호가 나오지 않아도 저희가 당첨될 때까지 계속 추첨을 할 예정이오니 끝까지 저희 모다TV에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럼 이제 정말로 모다 래플 추첨 시작하겠습니다. 네, 추첨기 돌리겠습니다. 먼저 만의 자리 숫자입니다. 만의 자리는 0과 1, 네, 총 6개의 볼로만 추첨 진행하겠습니다. 먼저 만의 자리 숫자입니다. 네, 만의 자리 숫자는 1번입니다. 만의 자리 숫자는 1번입니다.
네, 다음으로는 천의 자리 숫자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천의 자리 숫자는 0부터 3까지 네, 총 12개의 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바로 천의 자리 숫자 진행하겠습니다. 천의 자리 숫자입니다. 네, 천의 자리 숫자는 0번입니다. 천의 자리 숫자는 0번입니다. 네, 다음 100의 자리 숫자 진행하겠습니다. 네, 저희가 지금 만의 자리 숫자가 1이고요. 천의 자리 숫자가 0입니다. 네, 바로 100의 자리 숫자 추첨 들어가겠습니다. 네, 100의 자리 숫자는 6번입니다. 100의 자리 숫자 6번입니다. 네, 바로 이어서 10의 자리 숫자 추첨하겠습니다. 10의 자리 숫자입니다. 10의 자리 숫자 6번입니다. 10의 자리 숫자도 6번입니다. 네, 제가 한번 중간 섞고 마지막 1의 자리 숫자 추첨하겠습니다. 네, 1의 자리 숫자 추첨하겠습니다. 네, 마지막 1의 자리 숫자입니다. 네, 1의 자리 숫자 1번입니다. 1의 자리 숫자 1번입니다. 네, 저희 최종 당첨번호는 1661번입니다. 네, 최종 당첨번호는 1661번입니다. 네, 당첨되신 분 핸드폰 뒷자리는 9308 문땡님님 축하드립니다. 네, 박수 한번 쳐주세요.
네, 전화번호 뒷자리 9308 문땡님께서는 저희가 구매하실 수 있도록 개별적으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까지 꼭 구매를 해주시면 저희가 안전하고 빠르게 배송될 수 있도록 네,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시 한번 당첨되신 9308 네, 문땡님님 축하드립니다. 혹시 지금 당첨 그 라이브 방송 시청 중이신 분께서 문 당첨자분 계실까요? 네. 지금 당첨자분께서는 네, 아쉽지만 지금 네, 시청 안 하고 계신 것 같아요. 네, 혹시 궁금한 내용 있으시면은 댓글로 질문해 주시면 제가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네, 저희가 만의 자리부터 뽑은 이유는 저희 총 참여자가 13,000명대셔가지고 네, 그래서 1부터 네, 0 두 개 해서 만의 자리부터 네, 진행을 했습니다. 네. 저희가 또 다음에도 더 많은 네, 래플 기회가 있으니까요. 그때도 한번 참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저희가 네, 만의 자리 진행할 때 1 3개랑 0 3개 해서 총 6개로 같이 진행을 했습니다. 네. 저희 첫 번째 이벤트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지금 저희 모다아울렛 채널 구독해 주시고 이 방송 좋아요 누른 사진을 찍어 주시거나 스크린샷으로 찍으셔서 <laughs> 네. 카카오 플러스 친구 모다아울렛 구리 남양주점에 1:1 채팅으로 인증샷을 보내주시면 됩니다. 네, 곧 방송이 종료되니까요. 그 전에 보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총 7분께 네, 커피와 아이스크림, 치킨, 기프티콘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네, 저 이제 네, 이제 마무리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모다 로또 추천 방송을 진행해 보았는데요. 오늘 시청해주신, 네, 유튜브로 생방송 시청해주신 시청자분들과 저희 현장에 계신 네, 고객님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전해드리고요. 네, 감사합니다. 네, 저희 모다아울렛은 앞으로도 계속 고객님들께 감동과 즐거움 그리고 행운을 가져다 드리도록 꾸준히 노력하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저희 모다아울렛, 모다래플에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고요. 저희 모다TV는 네, 다음 모다래플 당첨자 발표로 돌아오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안녕.